전북 임실의 가족쉼터 펜션 만나보세요. 우거진 숲과 계곡, 그리고 아담한 수영장과 연못, 오작교까지. 저녁에는 찬란한 네온과 화려한 불빛 그리고 분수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. 그것이 전북 임실의 가족쉼터 펜션입니다. 본관과 통나무집, 하얀집까지 다양한 숙박시설을 제공하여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드립니다. 이번 휴가는 가족과 함께 전북 임실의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떠세요? 전북 임실의 가족쉼터 펜션에서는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공간도 제공합니다. 아기자기한 포토존, 산책로, 그리고 소원을 빌 수 있는 공간부터 바베큐 파티, 노래방, 안마기 등 다양한 실내 활동도 즐길 수 있습니다. 가족들과 함께하는 여행에서는 숙소도 중요하지만 추억을 만들어줄 활동도 중요합니다. 전북 임실의 가족쉼터 펜션에서는 자연과 놀이를 모두 즐길 수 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. 펜션에서 차로 10분 거리에는 임실치즈 테마파크, 옥정호, 대말 방죽숲 등 임실의 명소들이 있어 다양한 관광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임실 3호 사단 장병들이 입소식, 퇴소식 할 때 가족과 함께 조용하게 쉬어가실 수 있는 공간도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자연 속에서 쉬고 놀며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 전북 임실의 가족쉼터 펜션에서 더욱 특별한 여행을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